여러분의 깊은 관심과 뜨거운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준비한 스카이티 쇼핑의 Hot Summer Hot Sale 특별 이벤트. 스카이티 쇼핑의 Best of the Best, 많은 사랑을 받았던 베스트 상품을 오늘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10,000원의 가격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고객 감사 데이, 오늘 딱 하루의 기회, 채널 고정하세요. 노출의 계절 여름, 출렁출렁 팔뚝, 울퉁불퉁 등라인, 축 늘어진 뱃살까지. 이대로 괜찮으십니까? 대한민국 다이어트 멘토 쇼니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숀리의 트레이닝 노하우를 모두 담은 결정판.
숀리 원더코어 2. 코어 밴드를 몸쪽으로 당기기만 하면 매끈한 등라인 완성. 코어 밴드를 잡고 호흡과 함께 윗몸 일으키기를 하면 식스팩 복근도 간편히 오케이.
숀리 트레이닝의 가장 큰 핵심은 탄력 있고 아름다운 몸의 라인을 만드는, 누구나 부러워하는 무결점 명품 몸매 만들기에 도전하세요.
명품 몸매를 위한 탁월한 선택, 숀리 원더코어 2. 고객감사 10,000원 가격 할인. 오늘 단 하루에 핫한 파격가 99,000원. 무이자 6개월, 한 달 16,500원. 거기에 일시불 결제 시 10,000원 추가 할인된 89,000원. 지금 주문하시면 일주일 무료 체험도 가능. 대한민국 대표 복근기구 숀리 원더코어 2. 코어밴드를 몸쪽으로 잡아당기기만 하면 빼기 힘든 등살도 간편하게. 팔을 이용해서 코어밴드를 당기면 터질 듯한 팔뚝살도 가볍게. 힘든 복부 운동을 쉽고 편하게. 코어 스프링으로 마치 트레이너가 뒤에서 받쳐주고 코어 밴드로 앞에서 끌어주는 듯한 편안한 잇몸 일으키기 효과. 탈부착 가능한 코어 스프링으로 2단계 운동 강도 조절까지 간편하게 마스터하세요. 여기에다 360도 트위스트 안장으로 관리가 힘든 옆구리살은 물론 코어 밴드를 잡고 등받이에 기댄 후 호흡과 함께 상체를 일으키면 복부, 팔, 상체의 체지방을 빼주는 유산소 근력 운동의 효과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쉽고 재밌고 슬림하게 더 강력한 기능으로 찾아온 원더코어 2. 인체공학적 등받이와 입체 쿠션 롤러로 등과 허리에 무리 없이 명품 복근 기구의 품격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거기다 각자의 체형에 맞게 3단계 등받이 각도 조절은 기본, 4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길이 조절 기능으로 내 몸에 꼭 맞게 접이식으로 간편한 보관까지.
이제는 숀리와 함께 건강하고 탄력 있는 몸매 만들기에 도전하세요.
대한민국 다이어트 멘토 쇼니의 강력 추천. 1년 무상 AS로 더욱 믿을 수 있는 숀리 원더코어 2. 고객 검사 만원 가격 할인. 오늘 단 하루에 핫한 파격가 99,000원. 무이자 6개월, 한 달 16,500원. 거기에 일시불 결제 시 만원 추가 할인된 89,000원. 지금 주문하시면 일주일 무료 체험도 가능.
헤이, 좋아. <laughs> 사이클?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오늘 본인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다. 본인한테 먼저 공개하는 거야. 최초야, 최초. 원더코어 2입니다, 2. 한번 앉아봐봐. 살 빠지니까 이제 이거 사이즈 크게 안 만들어도 되네. 미모 이렇게 할 때 내가 항상 이렇게 잡아줬잖아. 손을 이렇게 잡고. 이게 나라고 생각하면 돼, 이게. 어때? 한번 해봐. 쭉. 170kg 빅조가 하고 있어. 남성들도 여기 중요해. 여자들도 여기 중요하지만. 그렇지. 야, 몇 킬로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도대체. 쉬지도 않고. 운동 되긴 하나? 땀 진짜 장난 아니다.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아침, 점심, 저녁 한 번씩 세 번.
한 번씩.
원더코어 2로.
오케이.
나 없어도 하는 거야. 원더코어 화이팅! 우리의 평생 숙제, 운동. 좋은 것도 알고 꼭 해야 하는 것도 알지만 막상 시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시작은 해도 무리한 운동으로 몸도 아프고 재미도 없어서 포기하시는 분들. 이제는 집안에서 언제든 쉽고 재밌게 할 수 있는 원더코어로 시작하세요.
대한민국 다이어트 멘토 쇼니가 강력 추천한 숀리 원더코어 2. 철저한 인체공학적 설계, 2단계로 운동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코어 스프링에 코어 밴드를 이용한 부위별 운동은 물론 360도 회전 안장을 통한 다양한 응용 동작 기능과 각자의 신장에 맞는 4단계 길이 조절 기능까지. 강력한 숀리 원더코어로 집안에서 편안하게 몸매를 가꾸세요. 로잉 운동으로 신체 근육의 85%가 사용되어 더욱 효과적인 전신 운동기구 숀리 원더코어 2. 고객 검사 만원 가격 할인. 오늘 단 하루에 핫한 파격가 99,000원. 무이자 6개월, 한 달 16,500원. 거기에 일시불 결제 시 만원 추가 할인된 89,000원. 지금 주문하시면 일주일 무료 체험도 가능.
요즘 예쁜 몸매의 대세는 바로 뒷모습입니다. 시상식장 여배우 부럽지 않은 뒤태미녀 원더코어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혜영씨, 자, 우리도 한번 뒤태미녀 해볼까?
네. 예, 도전해보겠습니다.
뒤태미녀.
등살.
여기 접히는데 허리 펴고 그냥 이걸 잡아 당기기만 하면 쭉.
너무 고민이에요. 예. 쫙.
그렇지.
오, 너무 땡겨.
여기 해봐. 자, 계속 여기서.
오, 등 근육이요. 힘이 쫙 들어가는 게
오케이. 여기 한 번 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팔뚝살 관리. 앞으로 몸 숙인 다음에 팔을 이용해서 당겨봐. 뒤로. 그렇지. 이렇게. 여기 살. 이렇게 봐요. 셋, 후, 쭉. 오, 좋아.
중년의 뒤태미녀와 팔뚝미녀 탄생하는 겁니까?
그렇지.
원더코어를 믿겠습니다.
알겠지? 뒤태미녀 화이팅!
파이팅!
진짜.